안녕하십니까, 방랑자입니다. 지금 현재 시간이 열 시, 열 시 조금 지나고 있습니다. 오늘 날씨가 흐리고 이제 온도가 안 올라가 가지고 이제야 이불이 여는데, 아, 이불을 열면서 보니까는 여기는 이제 이렇게 보이실라나, 이슬이 맺혔지야. 요런 데는 한두 개씩 이슬이 맺히는 게 보입니다. 어, 일액 현상이 생긴다는 거죠. 잎 모양은 만들어지고 있고, 그래서 이제 어, 올해 같은 경우는 제가 초창기에도 말씀드렸듯이 어, 지하수위가 상당히 높아져가 있다. 그러니까 이제 또 구독자분께서 지하수위 높이라든가 이런 것도 얘기를 해주면은 도움이 되겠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어, 제가 말하는 이 지하수위라는 거는 우리가 지하수를 개발하는 그 지하수위가 아니고, 내 포장에 어, 이 지하수위는 바깥이 비가 많이 오고 저걸 하다 보면은 이게 이제 땅이 젖어 있는 촉촉한 부분이 좀 더 높게 올라가 있고, 또 그게 좀 더 내려갔느냐, 이제 그 기준에서 말씀드리는 거고, 어, 가뭄해에는 아무래도 지하수위가 좀 내려가겠지. 그건 역시도 뭐 포장 상황에 따라서 각 포장마다 또 다 각각 좀 차이는 많이 난다고 보고요. 그랬을 때에 이게 이제 쟁기질하고 로터리를 하고 할 때에 어느 정도 깊이에 어느 정도 수분을 함유하고 있느냐를 보고 어, 판단하는 게 가장 좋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제 저 같은 경우도 올게 어, 쟁기질을 하면서 밑에 부분이 흙이 상당히 촉촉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예년에 비해서 어, 쟁기질을 했을 때에 그 습도가 훨씬 높게 올라가 있고 그 습 자체가 많기 때문에 지하수위가 많이 높아졌다, 이렇게 판단을 한 것입니다. 어, 이렇게 이제 지금 물을 전혀 안 줬는데도 또 이런 데는 또 괜찮습니다. 괜찮은데 이제 요런 이파리는 또 이슬이 이렇게 맺혀가 있지요. 그래서 이제 요게 뿌리를 얼마만큼 어 수분이 충분한 데까지 뿌리가 내려갔느냐 하는 그 간척할 수 있는 그 척도도 되지만은, 또 저 같은 경우는 물을 안 주기 때문에 어 지금 단수한 지가 지금 한 달, 한 달 정도 됐습니다. 한 달 정도 단수를 했기 때문에, 그러고 이제 어 포장 준비할 때도, 포장 준비할 때도 요 정식 자리만 물을 퍼고 이게 시간이 상당히 흘렀습니다. 흐르고 난 뒤에 정식을 하고 포기 간주만 해줬기 때문에 어, 그렇게 뭐 포장에 토양 자체에 많은 습은 없었는데 밑에서 이제 지하수위가 높다 보니까는 습이 이렇게 배어 올라오는 그런 현상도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뿌리가 그 습이 많은 그 지역까지 뿌리가 내려가니까는 이게 이제 일액 현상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이게 그진 일액 현상이 안 생겼는데 올해는 일액 현상이 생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어떤 분들은 일액 현상이 생기면 아, 뿌리를 이제 강하게 박았다, 야, 그 말도 맞는 말이지야. 이제 물이 있는 데까지, 수분이 충분한 데까지 뿌리가 내려갔기 때문에 일액 현상이 생기는 건데, 그래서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일액 현상이 생기는 거는 어, 뿌리는 깊게 강하게 박았지만은 토양에 수분이 많다, 토양 자체 내에, 그렇게 판단을 한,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항상 잎을 열 때에 이렇게 잎을 한번 살펴보고 그 판단 기준을 좀 가지면은 좋을 것 같고, 작물 관리하는 데에 도움이 될 것 같고, 그래서 이제 잎 모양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제 완전히 잡혀갔습니다. 잡혀가고 있습니다. 완전히 요런 이파리 같은 경우는 거의 뭐 완전히 잡혔지요. 그래서 날씨가 이제 흐린 관계로 이렇게 봤을 때에 신초 쪽이 조금 누렇게 이제 빠집니다. 지금 이제 꽃들은 계속 이렇게 이렇게 돌아오고 있는데, 하, 지금 뭐 한 줄기에 한 개씩은 지금 착과할 정도의 꽃은 돌았습니다. 들어왔는데 올해 날씨가 이걸 착과를 해가지고 일월달 생산하는 게 이득이 될까, 안 하는 게 이득이 될까 고민해가 쉽게 판단을 못해가 아직 수정을 못하고 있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한 개, 두 개가 꽃이 수정할 꽃이 있지요. 요거는 이제 필라고 준비하고 있고, 어, 조꽃 아닙니다. 요거 필라고 준비하고 있고, 그래서 거의 보면은 어, 두 개가 활짝 피면은 이제 위에는 필라고 준비하고 있고 밑에는 또 지고 있고, 이렇게 지고 있고, 요것도 이제 약간 질라 그러는 형태고, 요거는 활짝 펴가 있고, 그진 요렇게 나가기 때문에 어, 요거 같은 경우도 보면은 활짝 폈지야. 저렇게 약간 오므리지야. 저게 이제 조금 빠르다는 거지야. 아마 요렇게 두 개 정도는 어, 수정을 걸어도 되는데, 오히려 수정을 걸었을 때에 손해일 것 같아 가지고 지금 아직 쉽게 결정을 못 하고 있습니다. 뭐 그러다 보면 이제 또 시기를 놓쳐버리면은 그냥 가겠지. 일월달 생산을 안 하고 차라리 좀 더 순을 완전히 한망 채워서 완전히 한망 채워서 어 그렇게 뭐 또 수정을 좀 착과양을 늘리는 방법도 있고. 그래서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 뭐 그냥 이제 한망 깔리기는 깔렸습니다. 깔렸는데 아직까지는 이제 어 덮은 좀 약합니다. 그래서 덮을 좀 더 올릴까. 아직 시간적 여유가 많기 때문에 그래서 뭐 좀 시간이 지나면은 또 이제 측지들이 이렇게 빠져나가고 있으니까는 측지들이 지금 이렇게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밑에 여기 이제 뭐 한 요거 같은 경우는 한 세 마디 쳤네. 두 마디 세 마디 쳤기 때문에 측지는 이제 충분히 확보될 것 같고, 그래서 이제 요거를 완전히 한망 꽉 채워서 수정을 걸까, 아니면은 요걸 지금 좀 이제 며칠 내로 수정을 걸어서 어, 설전에 일화망을 수확할까를 고민하고 있습니다. 고민하고 있는 포장입니다. 다른 데는 이제 그냥 계속 순을 한망 채워 나갈 거고요. 내가 원하는 시기까지 음, 한망 완전히 채워 나가도록 기다리는데, 요 포장만 이제 지금 착과를 시킬까 어떡하 고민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